문장 2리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상옥 이장님과 함께 아름다운 문장 2리를, 행복한 문장 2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문장 2리가 이렇게 멋진 것은 변은상 노인회장님께서 건강하시고 어른으로서 마을 일을 보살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하다 싶습니다. 권은하 부녀회장님과 이희주 새마을 지도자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문장 2리가 멋진 마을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문장 2리의 건의사항은 마을 내 쌈지공원이 필요하다. 마을회관에 비가림 시설이 설치되어야 한다 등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한 문장 2리의 건의가 잘 되어 문장 2리가 멋진 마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장 2리 주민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